도망칠 수 없.
내가 모두
마무리. 작업 끝.
앗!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
지금이 정멸의 시간. 징벌의 빛.
불타올라라!
잡았다. 어떤 수가 나오려나? 아프다고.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바람.
무념 단절.
주술 나타나라.
제우유호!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얌전히 있으라고. 애군 타파.
뇌강이 애처롭구나. 율령, 칭령, 율령.
헤이!
돈 벌 기회가 굴러왔어.
이건 어떠냐? 즉시 성급!
우리 집에 놀러와.
방해하지 마. 똑바로 서야 할걸.
빗줄기를 그리기 어려운 법 열어!
칭령, 주술, 율. 어머?
제우유호!
얌전히 있으라고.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이곳이 바로
형상을 남기리. 주술, 칭령, 진실의 눈동자. 주술, 율.
전부 다 보인다고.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방해하지 마. 올림플 고리.
고화신비.
아프잔 퍼져라.
잡았다. 얽혀들어라. 아니. 자. 아프다고 울.
총 공격을 시작!
일어나라.
도망칠 수 없. 지금이 정멸의 시간. 헛! 헛! 징벌의 빛.
불타올라라!
잡았다. 어떤 수가 나오려나? 헛! 헛! 회수. 헛! 헛!
내가 모두를
주술, 칭령.
헤이?
<laughs>
네.
나타나라, 율령, 주술.
날 따라와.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즉시 번개의 힘으로 정화한다. 똑바로 서야 할 것.
어지러워. 호이? 핫!
형상을 남기리, 칭령.
신의 계시가 네가 올 것을 예언했어. 영원한 오아시스를 위하여.
우리 집에 놀러와.
올림플 고리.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고화신비. 방해하지 마.
주술, 칭령, 주술.
전부 다 보인다고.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뇌강이 애처롭구나. 칭령.
제우유호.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도망칠 수 없다.
불타올라라.
어?
불타올라라.
아프다고 울지 마. 잡았다.
이깟 상처 따위
바람을 타고
마무리. 작업 끝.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무념 단절. 징벌의 빛.
내가
어떤 수가 나오려나?
율령, 칭령, 주술.
손에 손잡고,
애군 타파. 번개의 힘으로 정화. 열어. 고화신비.
그만 때려. 우리 집에 놀러와.
칭령, 율령. 진실의 눈동자. 주술, 칭령, 하, 율령, 하.
헤이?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즉시 성급 열어.
얌전히 있으라고. 똑바로 서야 할걸?
어? 전부 다 보인다고.
주술, 윤령, 주술, 고요한 뇌정, 칭령, 하.